자, 오늘은 회전근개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회전근개라는 근육이 외회전을 시키는 근육이랑 내회전을 시키는 근육으로 나뉩니다. 그래서 오늘 먼저 외회전을 시키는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손등을 옆구리에 댑니다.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안쪽으로 모아주고 반대손을 이용해서 팔꿈치 윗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안쪽으로 당깁니다. 이 자세로 십 초간 유지를 합니다. 이 동작을 삼 회 반복하시고 반대쪽 팔도 똑같은 방법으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내회전시키는 근육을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들어줍니다. 그리고 집에 있는 봉을 이용해서 그대로 잡아줍니다. 이 상태에서 반대손을 이용해서 팔꿈치 밑에 있는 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앞으로 돌려줍니다. 이 자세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동작을 삼 회 반복 실시하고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